안녕하세요. 날아라 멸치예요. 동네 숲인데 봄이 찾아왔어요. 개나리가 활짝 피었답니다. 운동하러 많이 오셨더라고요. 할머니분들이 지하 걷기를 시작하고 있어요. 저는 잠시 쉬고 있고요.
추워요, 추워.
왜 안 해요?
발이 너무 지금 발에서 불났어요. <laughs>
어, 발에서 불났어. <laughs> 웃겨라.
아, 두 번, 네.
요거 요거 해가지고 불났어? 어, 몇 바퀴나 했대?
<laughs> 두, 한 바퀴.
아이, 아 좀 해야지.
<laughs> 오늘 두 번째 오는 거예요. <laughs> 네.
두 번째. 요거 하면 좋아요.
그래요? 어디가 좋아요? <laughs> 아,
온몸이 다 좋, 좋다 그러니까 하는 거지 뭐.
온몸에 좋대요?
아니 또 온몸 움직이니까 좋지 않겠어요?
근데 뭔가 발이 혈액순환 되는 것 같아요. 엄청 발에서 불나요.
지압도 되고.
그쵸? 그런 것 같아요. 재밌다. <laughs> 와, 이거 진짜 발 보여줘야 되는데, 발. <gasps> 발이 엄청 빨개. 역대급 발인데? 와, 씨. 대박. 아, 이거 시작하기 전에 찍었어요. <gasps> 발, 발 보게. 와, 불난다, 불나. 발 엄청 빨개졌어요. <laughs> 아, 출동. 출동.